추잡맨 모닝 루틴!
추잡맨의 아침은 아침 7시부터 시작됩니다.
주의, 주의. 7시 넘었어. 아요.
잘자 다시 잡니다.
밥 먹자. 일어나야지.
카레야?
감자 크게 썰어놨어.
항상 아침에는 아침 메뉴부터 확인하고 시작합니다.
너만을 위한 감자를.
빵 아니고?
빵 먹고 싶으면 빵 먹어도 돼. 가자.
오, 깜짝이야.
네. <laughs> 굿모닝입니다. 오빠도 인사하실래요?
아니,
저의 오늘 아침 메뉴는 짜자잔, 카레입니다. 이도 마찬가지고.
아침밥은 맛있어 보이네요.
그럼 한번 모닝을 나? 나?
빨리 먹고 빨리 가세요.
네.
7시 22분 학교를 갈 준비를 시작합니다. 왜 갑자기 춤을 추지?
소독약.
춤을 또 춥니다.
가져가 많은 세상에 네 사랑 바로 당신.
Hey! Hey! Hey!
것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 끌리 자꾸 끌리네.
Hey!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Hey!
심장을 훔쳐간 사랑.
추잡맨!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추잡맨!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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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불 정리하실까요?
다시 트로트를 듣습니다.
작작 보고 가시지.
2분 남았는데.
트로트 매니아냐?
아, 이제 학교 갈 준비를 다 끝내고 이제 학교를 가나 봅니다. 또 트로트를 봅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정지 화면이 아닙니다.
I love you. 사랑한다 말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효도 없이 효도합시다.
효도합시다. 여러분, 효도하세요.
무슨 신발을 신고 가지? 오늘은 노란색. 나 간다. 잠깐.
쓰레기 버리고 가. 목걸이 맸어? 가.
노랑, 노랑.
있습니다.
음,
이거 무슨 바이오야?
어, 모래로, 비워.
드디어 학교를 가네요.
잘 갔다 와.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재미있거나 좋았다면 여러분 꼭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한 클릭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것으로 인하여 저희가 돈을 벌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하게
여러분 저희에게 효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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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